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부터 스바냐를 읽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한 시대는 남유다 왕 요시야가 통치하던 시대입니다. 요시야는 어떤 왕이냐면 남유다 역사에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긴 왕입니다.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이 저지른 우상숭배와 모든 죄악을 제거하고 온전히 유월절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다스리려고 몸부림쳤던 왕이 바로 요시야입니다. 그런데 그 요시야가 통치하던 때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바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무나 무섭고 당황스러운 말씀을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모든 것을 진멸하겠다 하시는 걸까요? 사 절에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앞에서 요시야 왕이 정말 나라를 온전히 회복하려고 노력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 안에 여전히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바알을 섬기는 사람. 그마림은 우상에게 제사하는 사람입니다. 별에게 경배하는 사람, 하나님과 더불어 말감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을 배반하고 따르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찾지 않고 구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여전히 남유다에 있었습니다. 요시야는 백성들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했는데 정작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던 것입니다. 물론 다 그러지 않았냐? 그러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여전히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모두를 진멸하겠다 하십니다.
칠 절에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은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한 심판입니다. 상 받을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벌 받을 자에게는 벌을 주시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이제 벌 받을 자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여호와의 날은 모든 악인들을 벌하는 날입니다. 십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세, 막데스 주민들아. 막데스는 남유다와 무역을 하던 도시를 말합니다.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음이라. 더 이상 무역을 할 수 없게 됐으니 슬퍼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누구를 벌하신다 하시죠? 하나님은 복도 내리지 않고 화도 내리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아주 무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벌하심으로 그들의 말이 틀렸다라는 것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멘. 요시야 왕은 정말로 하나님 편에 서서 나라를 하나님께로 돌리고자 애를 쓴 왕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요시야 왕은 애굽 왕 바로 느고에 의해 죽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시드기야 때까지 애굽과 바벨론의 지배를 받으며 살다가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맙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왜 하나님께로 정말 돌아가서 온전히 나라를 이루려고 했는데 왜 나라는 결국 망하고 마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스바냐를 보면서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은 무엇 때문이죠? 남유다의 죄악 때문입니다. 남유다의 죄악 때문에 결국은 나라가 망하고 만 것입니다.
오늘 이 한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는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죄와 멀어지기 위해 힘쓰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오늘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죄의 결과가 이렇게 두려운 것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죄를 멀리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이 일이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늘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